자, 모카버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우리 모카버스가 보합권에 머무르고 있죠. 윗꼬리를 살짝 달면서 고점 대비 밀리고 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세력들이 이 차 폭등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긴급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와 그리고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카버스는 사실 이날이죠. 상장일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기 전인 십이월 십팔일 이 대바닥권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실제로 영상에서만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십이월 십팔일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에 모카버스 홀더분들께 오늘 바닥에서 최대한 쓸어 담으시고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목표가를 칠백삼십일 원을 잡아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최고가가 칠백삼십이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제시해드린 칠백삼십일 원에는 충분히 매도하실 수 있었고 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저한테 모카버스 관련해서 알림 받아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었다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세력들이 폭등을 시킬 거다라는 긴급 정보를 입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손실폭이 크신 분들께서도 추가 대응만 잘하고 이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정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모카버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따로 알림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손실폭이 너무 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번 이 차 폭등 랠리에는 세력들의 목표가 끝까지 가져가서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고 싶다, 정말 큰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모카버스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십팔일 날 여러분들께 최고점 부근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알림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목표가 구간과 또 추가적인 대응법, 매도는 어디서 하시면 되는지 관련된 모든 내용을 문자로 따로 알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작정하고 폭등을 시킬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목표가 확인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홀더분들께 최소 오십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단언컨대 이건 역사에 남을 기회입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베이스 세계 삼 대 거래소에 동시에 상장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끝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최근 데이터를 추적한 결과 이 코인의 거래량이 비정상적으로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아십니까? 동시상장 발표가 바로 초읽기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리플과 솔라나 그리고 도지코인 모두 상장 직전에 이렇게 세력 매집, 상장 발표, 그리고 폭등이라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걸 모르고 있다면 이 기회를 놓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 백만 원만 사놓는다라고 하셔도 오천만 원, 아니 그 이상을 만들 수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이 코인의 종목명을 빠르게 확인하시고 최대한 빠르게 매수하시는 분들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극비로 입수한 정보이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코인의 종목명을 말씀을 드릴 순 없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는 분들께만 이 코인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언컨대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을 놓치시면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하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연락 주신 분들이 상장 발표 후에 폭등을 즐길 때 지금 이 코인의 종목명을 확인하시지 않은 분들은 왜 이 정보를 내가 놓쳤는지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세력들은 벌써 매집을 끝냈습니다. 폭등은 이미 준비돼 있다. 기정사실화돼 있다라고 보고 이제 남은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의 종목명을 확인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라고 제가 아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